현역 가왕이 대단원의 막을 내렸지만 공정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다. 이번 시즌에서 박서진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1억 원의 우승 상금을 거머쥐었다. 그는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얻었으며 무대에서 장구 퍼포먼스를 펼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전략은 성공했고 마지막 라운드에서 팬들의 지지를 받으며 확실한 승리를 거두었다. 하지만 이러한 결과에 대해 일부 시청자들은 실시간 문자 투표에 지나치게 의존한 방식이 공정하지 않다고 지적하고 있다. 이번 오디션의 평가 기준은 1차전과 2차전의 현장 점수 각 1100점, 대국민 응원 투표 500점, 신곡 음원 점수 300점, 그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 2000점로 구성되었다. 결국 실시간 문자 투표가 전체 점수의 40%를 차지하면서 팬덤이 큰 가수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비판이 제기되었다. 일부 시청자들은 우승자가 이미 정해진 것이나 다름없는 방식이라며 형평성 문제를 제기했고, 이는 국민신문고에 공식적으로 제소되기에 이르렀다. 특히 신승태가 연예인 판정단에게 최고점을 받고도 최종 4위에 머물렀다는 점에서 논란이 커지고 있다. 그는 사랑의 꽃 무대를 선보이며 100점 만점과 99점을 받았음에도 총점에서 밀려 우승권에서 벗어났다. 팬들은 오디션이라면 마지막 무대를 가장 잘한 사람이 우승해야 하는 것 아니냐며 아쉬움을 토로했다. 뿐만 아니라 일부 참가자들이 방송 중 특정 소속사와의 유착 의혹이 불거지면서 논란이 더욱 커졌다. 일부 출연자가 불공정한 혜택을 받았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공정거래법 위반 가능성을 조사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다. 하지만 반대로 최종 결과가 특정 참가자들에게만 유리했던 것은 아니라는 반박도 존재한다. 예를 들어 신유 역시 중도 탈락하며 예상과 다른 결과를 받아들여야 했다. 결승이 끝난 후 에녹 역시 자신의 SNS를 통해 팬들이 가족처럼 응원해줘서 눈물이 났다며 소감을 전했다. 강문경, 김수찬, 환희 등 다른 가수들의 팬들 역시 결과에 대한 아쉬움을 표하며 논란이 지속되고 있다.
제작진 측은 현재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공정성 논란이 제기된 만큼 향후 오디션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 현역 가왕이 끝난 지금 남은 것은 일본과의 경연이다. 이번 논란이 어떻게 마무리될지, 그리고 이후 오디션 프로그램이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큰 화제가 되고 있는 현역가왕 2 제작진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해요. 이미 경찰 고발로 주목받았던 이들이 이번에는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현역가왕 2 제작진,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제소되다. 최근 MBN의 인기 프로그램인 현역가왕 2 제작진이 공정거래법 위반 혐의로 공정거래위원회에 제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이전에 제기된 형평성 논란과 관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현역가왕 2는 출연자들 간의 형평성 문제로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정 참가자에게 불공정한 특혜가 제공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에 따라 형법상 업무방해 혐의로 서울 마포경찰서에 수사가 의뢰되었습니다. 현재 이 사건은 내사, 입건 전 수사 단계에 있습니다. 특정 참가자에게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여 공정한 경쟁을 저해했다는 주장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민원 작성자는 이는 공정한 경쟁을 저해하는 행위로 해석될 가능성이 높다며 제작진과 특정 참가자, 소속사 투자사 간의 유착 가능성을 지적했습니다. 공정거래법 제40조 부당한 공동행위, 제9호 및 제45조 불공정거래행위, 제10호에 위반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24일에는 서울공정거래사무소 경쟁과에 배당되어 조사 개시를 위한 사전검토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담당 사무관은 담합이나 불공정 거래에 해당하는지 빠른 시일 내에 확인해 말씀드리겠다고 전했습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드리기 위한 프로그램 제작 완성도를 높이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며 본선 진행 방식 중 일부가 스포일러가 된 건 유감이지만 이미 공평성과 형평성을 감안한 여러 가지 룰들이 마련돼 있다고 해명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프로그램 운영상의 문제가 아닌 미디어 산업 전반의 공정성과 투명성 강화를 위한 중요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의 철저한 조사를 통해 진실이 밝혀지길 기대하며 앞으로 이러한 논란이 재발하지 2. 박서진. 현역가왕 2분 우승하더니 1에서 2년 만에 차 교체한다. 내 편하자 4분. 오는 3일 0시에 공개되는 U+ 오리지널 예능 내 편하자 4조회에는 트로트계의 귀공자이자 2대 현역가왕 타이틀을 거머쥔 장구의 신 박서진이 special guest로 출연한다. 축제 섭외 영순위인 박서진의 출연에 MC들이 봄이 오면 더 바빠질 것 같다며 그의 스케줄을 궁금해하자 박서진은 3. 4일 정도 행사를 다니면 인천에서 몽골까지 갈 수 있는 거리라. 1. 2년 만에 차를 교체한다라고 답해 행사의 신다운 클래스로 MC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고. 특히 독보적인 퍼포먼스로 유명한 박서진은 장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묻는 질문에 이름을 알리기 어려웠던 무명 시절 품바 공연을 보고 장구를 배우기 시작했다라고 답해 가수로서 자신만의 무기를 갖기 위해 남 모르게 갈고 닦아온 그의 치열한 노력을 엿보였다. 팬심이 폭발한 MC들의 공연 요청이 쏟아지자 박서진은 흔쾌히 장구 가져왔습니다. 라며 즉석에서 콘서트를 선보였고 제대로 흥이 폭발한 MC들은 이래서 장구의 신기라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데 녹화 현장을 축제 현장으로 만들어버린 박서진의 미니 장구 콘서트가 펼쳐진 이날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높인 3. 김준호. 9세 연하와 재혼 앞두고 진심 터졌다 신혼여행. 블랙하트 김지민 원한다면? 독박 투어 3. 니돈내산 독박 투어 3분에서 개그맨 김준호가 연인 김지민을 향한 애정을 과시했다. 1일 방송된 채널S K스타어 NXT 니돈내산 독박 투어 3분 27회에서는 문화의 도시 아스완으로 떠난 김대휘, 김준호, 장동민, 유세윤, 홍인규가 이집트 남부의 대표 문화유산인 아부심벨 신전을 보면서 역대급 경탄을 터뜨리는 현장이 펼쳐졌다. 또한 다음 여행에서 최고급 파인 다이닝 식사비 내기인 이집트 편 최다 독박자 벌칙에 홍인규가 당첨됐지만 그는 우리 딸이 이집트에 대해 물어보면 다 알려줄 수 있다 라며 이집트 여행에 대한 만족감을 전해 시청자들의 열띤 응원을 받았다. 이날 독박즈는 아름다운 나일강 뷰를 품은 레스토랑에서 이색적인 자메이카 요리를 즐겼다.
든든하게 배를 채운 이들은 눈 가리고 제자리 걸음을 걸어 정해놓은 기준점에서 제일 많이 벗어난 사람이 저녁 식사비를 내자며 골반 균형 테스트 게임을 했다. 모두가 집중한 가운데 운동신경 최약체 김준호가 독박자가 됐다. 이후 선착장으로 간 독박즈는 배를 타고 홍인규가 예약한 3일차 숙소로 향했다. 나일강에 둘러싸인 이 호텔은 각 방마다 자쿠지를 갖추고 있으며 필레 신전 view를 자랑하는 곳이었다. 홍인규는 숙소비로 무려 128만 원을 썼다며 생색을 냈고 독박즈는 프라이빗하면서도 럭셔리한 내부에 연신 감탄했다. 뒤이어 방배정 게임을 했는데 여기서도 김준호가 꼴찌가 돼 단숨에 사독이 됐다. 다음 날 아침 김준호는 잠옷바람으로 테라스에 나와 일출과 어우러진 나일강과 필레 신전의 아름다운 풍경에 감탄하면서 셀카를 찍었다. 특히 그는 파자마 상의를 풀어헤치면서 마초 섹시미를 발산해 웃음을 안겼다. 이후 독박즈는 조식을 먹으면서 여유로움을 만끽했고 필레 신전을 바라보던 김대희는 저 신전이 클레오파트라가 신혼여행을 갔던 곳으로 유명하다던데 준호는 어디로 신혼여행을 가? 라고 물었다. 이에 김준호는 세븐이다해 부부가 반려견을 데리고 몰디브를 갔다는데 나도 김지민의 반려견과 동반 가능한 곳을 알아보고 있다. 근데 난 지민이가 좋다면 어디든 가능하다 지라며 사랑꾼 면모를 발휘했다. 김준호는 9세 연하의 후배 개그우먼 김지민과 오는 7월 재혼을 앞둔 상황이다. 아침 식사를 마친 독박즈는 아부심베를 보러 떠나기 전 교통비를 두고 독박 게임을 했다. MZ들에게 핫한 알고리즘 게임을 하기로 했는데 홍인규는 헬스를 알고리즘 키워드로 외쳐 헬스러버 유세윤을 타깃으로 삼았다. 그런데 의외로 장동민의 SNS feed에 헬스장에서 탱크톱을 입고 운동하는 여성이 떴다. 여세를 몰아 김준호는 맨몸이란 키워드를 제시했는데 이때도 장동민의 피드에 같은 여자 영상이 떠서 장동민을 당황케 했다. 결국 패자가 된 장동민은 왜 자꾸 저 여자분이 내 피드에 뜨는 거냐 며 분통을 터뜨렸고.
홍인규는 집에 가서 형수님께 잘 해명해야겠다 고 위로해 현장을 뒤집어놨다. 대환장 케미 속 독박즈는 차를 타고 사막을 한참을 달려 아부심벨이 있는 곳에 도착했다. 한국에서 비행기를 타고 카이로로, 그리고 다시 기차를 타고 아스완으로 와서 무려 36시간의 이동 끝에 만난 아부심벨은 경이로움 그 자체였다. 장동민은 곧장 선글라스를 벗으며 두 눈으로 아부심벨의 위엄을 느꼈고, 유세윤은 아부심벨을 지은 람세스 2세가 아내와 자식들이 100명이 넘었대. 아내를 위해서도 신전을 지어준 람세스 2세는 사랑꾼이었던 것 같다 라고 유쾌하게 중계해 웃음을 더했다. 이렇게 웅장한 이집트 투어를 마친 독박즈는 아부심벨 입장료를 걸고 도전 아부심벨 퀴즈 대결을 해 최다 독박자 선정에 들어갔다. 이 대결에서는 이집트 관련 퀴즈를 하나도 맞히지 못한 김대희가 꼴찌를 했지만 누적 독박수가 가장 높았던 홍인규가 최다 독박자로 선정됐다. 그럼에도 홍인규는 둘이 딸이 이집트에 대해 물어보면 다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며 만족스러워해 이집트 여행을 훈훈하게 마무리했다. 비싸도 나만 아니면 돼 를 외치는 독박즈의 대환장 여행기는 오는 8일 저녁 8시 20분 방송되는 니돈내산 독박 투어 3분 28회에서 계속된다. 채널S, K스타어, NXT에서 동시에 방송된다.